분사 추가 지문 칠 다시 이 강의하겠습니다. 칠 다시 일과 마찬가지로 결국은 분사에 집중할 텐데요. 동사 ing, 현재 분사, pp, 동사 ed 형태, 과거 분사 이거 구분하는 게 일단은 가장 중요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동사 ing가 그래요. 분사인지 뭐뭐 하는 것이라는 동명사인지 그리고 음, 다행히도 이 지문에 등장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 분사, 형용사인지 아니면은 동사로 쓰인 과거인지 결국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게 영어 공부라고 했어요. 이렇게 할까요? 모양이 똑같아요. 규칙 변화인 동사들이 사실은 까다롭고요. used, used 똑같은데 한 개는 사용했다라고 해석을 하고 한 개는 네, 사용된이라고 해석한다는 거. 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A fish called 불리는, 그래서 black spot angel fish라고 불리는 한 물고기는 can do 할 수 있대. something special. 표시는 이렇게 하죠. 영어에서 이런 패턴들 많다고요. 특히나 thing으로 끝난 단어, body로 끝나는 단어, 그 다음에 one으로 끝나는 단어는 항상 형용사를 뒤에 쓴다는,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특별한 어떤 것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special something 이렇게 쓸 것 같은데 영어로는 something special. 그래도 called, named 이런 것들 자주 보다 보니까 별로 네, 쉬운 것 같아 보이지만 얘들 불리는, 불렀다가 아니라 불리는 되는 거니까. Female black spot angelfish는 spot이란 단어가 사람한테는 점, 그 다음에 동물한테는 무늬, 그리고 넓은 지역에서 장소 같은 것까지도 쓰인다고요. 그래서 angelfish는 can become males, 암컷, 아, 암컷이 수컷이 될 수 있대요. The fish live in groups, 무리지어 삽니다. fish란 단어가 단수, 복수 둘 다 가능하니까 여기서는 동사 원형인 걸 봐서는 그 물고기들은 무리지어 삽니다. 한 마리의 파란색 수컷 물고기야 네 마리의 노란색 암컷 물고기들로 무리지어 삽니다. 수컷 물고기는 가장 큰 물고기고요. So 그래서 그는 protect, 보호한대요. 그 그룹의 암컷들을 보호하고 유지한대요. 그들을 안전하게 유지합니다. protect나 keep이나 좀 비슷한 느낌인가요? 안, 보호하다, 유지하다. 하지만 if the male dies, 만약 그 수컷이 죽는다면은 the group, 그 그룹은 여전히 필요하대요. 물고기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열중 십육 강이든 다른 데서 좀 강조해드렸던 거, 어, 뭐 이런 얘기죠. 이런 얘기. 분사인지 동사로 쓰였는지 명사인지 형용사로 쓰였는지 이런 것들 해석으로 넣어보는 것도 괜찮지만 문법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했으면 좋겠어요. 말이 끝난다는 거. 어, 완전한 덩어리에 뭔가 추가하려고 쓰는 문법 개념은 어떤 거? 형용사, 수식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물고기 한 마리가 필요한데 보호하는 물고기. 그래서 결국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힘든 이유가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요? 능동, 수동의 의미, 능동, 수동의 의미 때문에 힘들다는 거. 그래서 그들을 보호하는, 그들이 직접 하는 거니까 보호하는 이라는 protecting, 현재 분사가 쓰였고요. Therefore, 그러므로 가장 큰 암컷 물고기가 begin, 즉 시작합니다. 여기서 좀 까다롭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begin이라는 동사는 둘 다 쓸 수 있고 뜻이 같다 그랬죠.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하다 할 때. 그래서 얘는 이 색으로 표시할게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합니다. 결국 이런 거랑 구분을 해야 되겠죠. protecting은 현재 분사. 여기 만약에 to change 대신에 changing이라고 쓰여져 있으면은 얘는 동명사. 그래서 그녀는, 그 원래 암컷 물고기는 grows 더 아, larger, 더 커지고요. grow가 자라다도 되지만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여기서는 그런 명이라고 쓰였고요. start changing, 바꾸는 것을 시작한대요. 그들의 색깔을 from yellow, 노란색에서 파란색으로 from A to B. The changing female, 변화하는 그 물, 어, 암컷 물고기는 색깔을 다르게 써야 되겠죠. 여기서는 변화하는 암컷은 slowly, 천천히 begin to behave, begin 위에서처럼 behaving 똑같이 쓸 수 있겠네요. 만약에 쓴다라고 하면 뭐 하는 것이니까 동명사 like a male, 수컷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행동하는 것을 시작합니다. 대략 이 주 뒤에 검정색 줄무늬가 stripe가 appear, 등장한대요. 그녀의 transformed, 변화된, 변화했다가 아니라 변화된 몸통에 발생을 합니다. 아, 드러납니다. This shows, 이것은 보여준대. 이러한 사실은 보여준대. 과정을 보여준대요. 음, 과정 말이 끝나면은, 짧으면 이렇게 끝날 텐데 과정이 어떻다고? 이제서야 now completed, 완성이 되었다. 그래서 비동사랑 과거 분사 쓰여서 수동태 음, 처음으로 등장한 것 같아요. 혼자서 쓰이다가 얘들이 현재 분사라든지 과거 분사가 비동사랑 같이 쓰이면은 진행형, 과거 분사가 비동사랑 같이 쓰이면은 수동태. 한 개 빠진 거는 이거죠. have pp. 그래서 이거 그렇습니다. 수동태도 중요하고 현재 완료도 중요한데 문법 시간에 설명드렸던 거 혼자 쓰였을 때는 얘들이 지금 형용사라는 거, 형용사 마지막에 is completed 얘만 지금 동사로 쓰였어요. 동사로.
다시 해석을 해볼까요? 과정이 과정이 끝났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어떤 과정이냐면은 되는 것. 마지막도 좀 까다롭죠. 되는 것. 수컷 물고기가 되는 것의 과정. 여기도 힌트는 이런 힌트가 될 것 같아요. of라는 전치사 때문에 동명사 수컷 물고기가 되는 것의 과정이 끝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칠 다시 일보다는 그나마 좀 쉽고요. 이유는 네, 관계 대명사가 안 들어있는 것도 이유이고요. 내용도 네, 좀 단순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